만물을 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으소서. 모두 함께 기뻐하며 주일 낮 예배로 찬양과 예배와 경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홀로 흠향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의 중턱에 맥주 감사주일을 맞아 채우시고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밀하게 이끌어 주시고 신실하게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부어주실 아버, 아버님의 큰 은혜를 사모합니다. 모인 공동체 모두에게 성령 충만함을 이끌어 주시고 가정마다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옵소서. 하느님 나라에 선한 쓰임받는 우리가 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합니다. 오랜 세월 속에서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우리의 죄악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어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우리 김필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토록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지 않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리더십으로 다음 세대를 가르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동역하시는 하나님이 사모님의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가정에 항상 화목과 하느님의 은혜가 넘쳐나도록 하옵소서. 창세기 내리티브 백세 번째 시간으로 이집트로 이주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순종이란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입술이 고백에 부끄러움이 없는 순종으로 복종으로 나아가기를 간구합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언어도 통하지 않고 머나먼 타국 땅, 타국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어, 고군분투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축복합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과 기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걸어다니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죽으심으로 아버지와 화목케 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